이곳에선 크기는 작지만 화물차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초소형 전기 화물차 제작을 위해 힘을 쏟고 있습니다. 초소형 전기 화물차는 다양한 과정을 거쳐 제작되는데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자동차의 뼈대, 차체를 만드는 일. 한치의 오차도 없는 로봇팔 작업을 통해 차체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죠. 차체가 완성되면 도장 작업을 진행한 후 본격적인 조립 과정에 들어갑니다. 초소형 전기 화물차는 높이 백팔십육 센티미터, 폭 백이십사 센티미터로 기존의 화물차와 비교해 아주 작은 크기인데요. 덕분에 택배 차량 등 기존의 화물차가 들어갈 수 없었던 좁은 골목도 쉽게 들어갈 수 있으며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 공간 확보가 더욱 용이하죠. 이 커다란 네모팩은 전기차 배터리입니다. 한 번 충전하면 약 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데요. 그 성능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 비엠에스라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배터리의 전압, 전류, 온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과도한 충전과 방전을 사전에 차단해 배터리 수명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죠. 연구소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이곳에서는 안전한 초소형 전기 화물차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초소형 전기 화물차는 칠백오십 킬로그램 이하로 제작돼야 하는데요. 작고 가벼운 외형 때문에 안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죠. 이들은 컴퓨터 엔지니어링을 통해 전기차를 설계하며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시제품을 만들지 않고 컴퓨터를 통해 차량의 안전성을 테스트할 수 있으며 비용과 개발 기간도 줄일 수 있다는데요. 이렇게 생산된 초소형 전기 화물차는 안전성과 기동력을 기반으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다양한 역할을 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초소형 전기 화물차뿐 아니라 또 다른 전기차도 생산하고 있는데요. 바로 전기 저상버스입니다. 특히 이 버스는 계단을 오르기 힘든 노약자들을 위해 버스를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보도 쪽으로 기울여 탑승을 돕는 kneeling 시스템이 적용돼 있을 뿐 아니라 산길이 많은 도로에서도 잘 달릴 수 있도록 강력한 모터를 장착했는데요.
이런 강점을 바탕으로 실제 강원도 마을을 누비고 있습니다. 마을 버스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된 전기 저상버스. 우리도 버스에 탑승해 볼까요? 버스 기사 경력만 삼십 년이라는 이두희 씨. 전기 저상버스를 운행한 지 오 개월이 지났는데요. 처음엔 버튼을 눌러 운전하는 전기 저상버스 시스템이 낯설기도 했지만 버스 조작이 익숙해진 지금 조작이 편리하며 조용하고 진동이 없는 전기차에 만족하며 버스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전기 저상버스의 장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네 안까지 들어가 민가 근처에서 주행하는 마을버스의 특성상 내연기관차는 주민들에게 매연, 미세먼지 등의 피해를 미치는데요. 친환경 전기 저상버스는 그런 걱정으로부터 자유롭죠. 전기 저상버스는 이러한 장점을 인정받아 여러 도시에서 시민의 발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대중교통 분야로 들어온 전기차는 우리를 더 깨끗한 미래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과학 전문 방송 YTN 사이언스의 유익한 컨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여기를 누르시고요.
YTN 사이언스 구독도 부탁드릴게요.